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은 이 땅 가운데에서 나를 통해 기쁨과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, 하나님의 기쁨에 하나님의 영광에 우리가 참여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허락하여 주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이 본문 말씀 가운데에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. 또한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만을 위해서 살아갈 때 하나님은 그 사람을 절대로 잊지 않으시고요, 그가 이 땅 가운데에서 어떻게 하면 가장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지를 고려하신 후 그에게 가장 적합한 완전한 기적과 완전한 축복을 다시 한번 허락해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한나에게 찾아온 5명의 자녀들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. 즉, 진정한 축복은요, 하나님 한 분만을 믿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만 살아갈 때 나의 삶에서 완성될 수가 있다는 것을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.